아, 대단해. 안녕하세요. 필렁입니다. 아, 저보다는 아, 나이가 열두 살이 많습니다. 네, 아직까지 선수 생활하는 아, 선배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좋은 여러분들한테 또는 저한테도 좋은 귀감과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서 아, 이 시합 출전 영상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아, 적지 않은 나이에도 평소에 식단 관리도 하시고 또 시합이 딱 정해지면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정해진 식단과 운동으로 다이어트를 해서 보기 좋은, 정말 이렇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몸을 갖고 시합을 출전한다는 게 육십이 세 나이에 아, 가능하구나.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도 앞으로 십이 년은 더 선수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희망이 보입니다. 제가 아는 선배님의 시합 출전 브이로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좀 한번 보여주세요, 선배님. 됐어요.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컨디션 어떠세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육십사 년 육십이 세입니다.
육십이 세. 안 힘드세요?
아, 평소에 생활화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힘든 거는 모르겠습니다.
수분 조절 하셨어요?
예, 막바지에 이틀 했습니다.
체중은요, 지금?
오십구 점 사 나왔습니다.
오십구 점 사 킬로그램면 뭐 여, 여성부 몸무게는 그래서 탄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 선배님 탄 작업 좀 예쁘게 잘해주세요. 네. 올해 시합이 몇 번째 뛰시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전국 스나치 축전 미스터 청주, 충청북도 도민체전, 미스터 충북 선발전.
네 번째. 충북. 그렇죠. 예, 오늘이 미스터 충북 선발대회 네 번째 시합 뛰시는 거죠, 그죠?
예. 네.
새카매졌어요. 작업 다 했습니다. 이제 장소 이동해서 무대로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우, 좋습니다. 아우, 장난 아니야, 지금. 장난 아니야. 기가 막힙니다, 지금. 아, 좋아요. 야, 죽이는데? 끝내주면 끝내줘, 끝내줘. 자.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선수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Back lat spread. Side triceps. Abdominal and thigh.
네, 김태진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이 위 필위트니스의 김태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태진 선수. 네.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분들만 한 번 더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회장님 한 번 더 시상 부탁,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너 찍어? 너 이름 뭐야?
문태웅이요. 안녕하세요. 귀요미 문태웅입니다. 필위트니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이구, 대단해. 역시 귀엽네. 축하드려요, 선배님. 아이고, 축하드려요. 이 위. 이거 한번 찍어드릴게. 아, 사진 찍으러 가요. 축하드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